네, 대한민국 조리기능장 안유성입니다. 점점 이제 봄바람이 불어오는데요. 옷도 가벼워지겠죠. 그래서 다이어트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요. 오늘은 다이어트에 좋은 참치 아보카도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트 가서 아보카도를 사실 때 이게 익은 거고 이게 안 익은 아보카도입니다. 여기는 탁구공만한 씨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칼을 한 바퀴를 360도 회전한다 생각하고 돌리시면 여기다가 살짝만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짠! 칼 탁 찍으셔 가지고 이것도 살짝 비틀어 주시면 씨가 뿡 나오죠. 아보카도를 손질을, 자, 껍질은 이렇게 벗겨내셔도 되고요. 드시기 좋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자, 참치는 불포화 지방산이어서 DHA 함유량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덮밥으로 먹었을 때는 최고의 밥이 되겠죠. 자르실 때는 자, 이런 식으로 한 입 크기로 드시기 좋게. 그런데 이게 생참치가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는 참치 아보카도 덮밥이 되겠습니다. 밥이 맛있어야 되는데 제가 맛있게 하는 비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배합초인데요. 식초, 현미식초 6큰술, 설탕 4큰술, 그리고 소금 2큰술. 그래서 안에 설탕이나 소금이 잘 안 녹는다 그러시면은 조금만 끓여주시면 바로 녹습니다. 준비되셨던 촛물을 넣어주십니다. 자, 해서 잘 식혀주시면 이제 이걸로 이제 초밥도 만들어도 되겠죠. 이렇게 하면 쪽파도 송송 썰어 주시고요. 자, 대파는 이 정도만 밥 위에 살짝 뿌려 주겠습니다. 맛있게 졸여진 간장을 살짝 살짝 뿌려 주시고, 참치를 기왕이면 예쁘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담겠습니다. 자, 준비했던 아보카도를 살짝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자, 무순을 흩뿌리듯이 살짝 살짝, 자, 간장만 살짝. 생참치가 올라갔기 때문에 생와사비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다가 살짝 크게. 여러분 굉장히 간단하죠? 간단하면서도 여기에 영양성분이 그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볍지만 영양이 꽉 찬 덮밥 한 그릇으로 건강한 한 끼 식사 어떨까요?